자, 요거는 독수리와 생쥐라는 게임인데, 한글 메뉴에서는 독수리를 잡아라라고 돼 있네. 어, 이런, 이런 게임이에요.
어, 그러네?
자, 전형적인 눈치 보기 게임인데, 자, 여기 보면 점수 카드가 있어요. 점수 카드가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플러스는 플러스 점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점수니까 마이너스는 안 먹는 게 좋겠죠.
네.
여러분들 카드를 보시면, 카드를 보시면 일부터 십오까지로 되어 있어요.
에,
다 일부터 십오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색깔별로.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자, 요 점수 카드를 보시면 플러스는 일부터 십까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오까지. 그래서 열다섯 장.
와우.
오케이? 자, 게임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점수 카드를 하나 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걸 먹어갈 건데 어떻게 먹어가느냐? 카드를 한 장씩 자기를 카드를 보고 카드를 한 장 골라서 안 보이게 이렇게 내려놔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공개를 할 겁니다. 근데 공개를 했을 때 플러스 점수는 경우에는 가장 큰 수를 낸 사람이 먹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점수인 경우에는 가장 작은 수를 낸 사람이 먹을 거예요.
와, 나.
그런데 다 똑같이 일부터 십오까지 있으니까 일 등이 동률인 경우도 있잖아.
누구요? What?
일 등이 동률인 경우도 있잖아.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 등이 동률인 경우에는 그 사람은 탈락하고 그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 먹을 거예요.
음, 와, 진짜 웃겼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점수가 일부터 십까지 있잖아. 그러면은 십을 먹으려면 내가 제일 큰 수를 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지? 근데 제일 큰 수를 낸 사람이 여러 명이면 어, 그 사람은 다 탈락하고 그 다음으로 큰 수가 먹는다는 소리야. 자, 마이너스 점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점수도 제일 작은 사람이 먹을 거잖아. 근데 제일 작은 사람이 여러 명이다.
음.
그러면 그 사람이 탈락하고 그 다음으로 노-, 작은 수를 낸 사람이 먹을 거예요.
What 요?
오케이? 음.
오케이.
자, 해볼게요.
네.
잘 모르겠으면 해보면 됩니다. 자, 이번에 육 점 먹을 거예요. 육 점. 육 점을 먹을 거면 내가 뭘 내야 될까, 카드를. 카드를 다 보시고, 한 장을 골라서 안 보이게 내려놓으시면 돼요.
다 부셔요?
아,
음,
네, 네.
내가 먹을 육 점은, 음, 빨리 돼, 빨리, 빨리. 육 점인가 내가 먹고, 오, 뭐야? 오, 나 못 갔는데.
골랐어요. 골랐어요?
오, 많이 골랐네.
자, 다 골랐으면 하나, 둘, 셋 하고 오픈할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나 십 점.
자, 그러면 이건 플러스 점수지.
네.
플러스 점수니까 제일 큰 사람이 먹잖아.
나.
그지? 저기 제일 큰 수로.
<laughs>
저 점수 카드는 내려놓으시고, 어, <coughs> 대부분의 경우
네. 네.
카드를 썼으면 이렇게 버려지죠.
네.
보통 버려지죠.
네.
예, 근데 이 게임은 특이하게 카드를 썼으면 버려지지 않고 자기 앞에 진열해 놓을 거야.
네. 진호.
자기 앞에. 그렇지. 이렇게 보이게. 예, 보이게. 어.
오.
그러, 당연히 그렇지 않겠니?
필요하다, 진짜 웃기다.
아니, 아니, 그거는 다른 거지. 이번 라운드의 점수가 큰 사람이에요. 그건 별개야, 별개. 지난번 거 다 잊어버려.
어야! 아, 원 플러스 원!
어,
일이에요?
어 이번엔 일 점.
일 점.
일 점 먹는 거야, 일 점.
네.
사십사 점. 사십사 점.
음.
야, 나왔으니까 육십 마이너스 육십 점.
오, 오, 오. 오, 점.
마이너스 육십일 점. 마이너스 그러면은
오, 야, 팔.
지금 너가 슬퍼하고 있는 거야?
어, 빨리 내요. 오. 어, 아이, 빨리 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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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러고서도 얘가 갑자기 아, 나 나이스. 이러고 있는데
골라서 하나, 둘, 셋.
셋.
제일 큰 점수, 큰 숫자. 어, 십이.
오케이.
근데 십이 내고 일 점 먹는 건 좀 아깝지 않니? 어.
누가?
이런 식으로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겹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다음 거 칠 점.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응.
누가 일 등이야? 마이너스 칠 점?
야, 너 마이너스잖아. 이등, 얘도 이등인데? 선생님, 만약 이등이 두 명이면 어떡해요?
그러면 둘 다 하나씩.
어, 잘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오, 빨리 다.
오케이, 잠깐만. 선생님이 다시 고른다. 하나, 둘, 셋.
나 팔 점. 어, 뭐야?
어, 제일 큰 수 십사. 십사가 드시면 돼요.
어, 그, 그,
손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여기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저기다 같이 놔, 저기다가. 어. 다음. 카드 순서대로 내는 거 아니야. 내가 먹으려면 뭘 내야 될지 생각을 해봐.
아니야, 이거 팔천 원. 저는 제일 작은 수부터 할 거예요.
자, 삼. 자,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플러스를 먹으려면 제일 큰 수를 낸 사람이 먹고, 마이너스는 제일 작은 수를 낸 사람이 먹어요.
네.
근데 동률이 되는 경우, 동률이 되면 그 다음 사람으로 큰 사람, 그 다음으로 작은 사람이 먹는 거고, 근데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요. 위로도 동률이고 아래로도 동률인 경우 있어. 어, 그래서 아무도 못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하나를 옆으로 두고 하나를 더, 까, 더 공개해서 둘 다 플러스면 이번에 큰 수를 낸 사람이 둘 다 먹는 거고, 둘, 둘 다 마이너스면 이번에 작은 수를 낸 사람이 둘 다 마, 둘 다 먹는 거고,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다. 그러면 큰 수를 낸 사람이 플러스를 먹고 작은 수를 낸 사람이 마이너스를 먹으면 됩니다.
오케이.
네.
응.
자, 이번에 삼 점.
빨리. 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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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너무 느린데.
하나, 둘, 셋.
아, 나 구 점.
십오가 나왔는데 두 명이 나왔죠. 그러면 탈락. 그 다음에 십. 두 번째로 큰 사람.
응. 아, 나.
음. 이렇게 되는 거.
오, 다 이겨야 돼.
자, 보이는, 바닥에 보이는 카드를 보면 상대방이 남은 카드가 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걸 참고해서 내려놓으시면 돼요.
네.
눈치 보는 게임이니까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네.
십이 나왔어. 그러면은, 아, 딴 사람들이 다 십오를 썼어. 나만 십오를 갖고 있어. 어, 그러면 십오를 내면 내가 무조건 이기잖아. 그지? 근데 십이 나, 점수 카드가 십이 나온 거야. 그러면 십이 나오면, 어, 저 십오 낸 사람이 먹을 수 있게, 먹겠다. 어, 십오 갖고 있는 사람이 먹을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무조건 내가 뭘 내도 지니까 낮은 수를 낼 수도 있잖아. 그지?
네.
그, 그러면 십오를 갖고 있는 사람이 생각하는 거지.
네.
자, 어차피 낮은 수를 낼 거니까 나는 굳이 십오를 쓸 필요가 없겠다.
그지? 그래서 십오를 아낄 수가 있는 거지. 그런 걸 이제 우리 보는 눈치 보는 게임이라고 하는 거야.
네.